안녕하세요. 저는 음악 communicator 가치입니다. 오늘 일본의 걸그룹 오디션 노노걸스 삼 화 리뷰하겠습니다. 현재 여섯 팀으로 나눠서 테스트를 받고 있고요. 저번 이 화에 세 팀이 나왔고 나머지 세 팀이 나옵니다. 음, 댄스 라인이 부드럽네. 애초에 안무가 있는 노래를 레슨곡으로 하지. 그리고 지금 나오는 곡들이 안무를 붙여서 어울리는 곡들이 아니거든요. 안무를 보면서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있나? 너무 새로운 거 해야 돼 라는 강박이 있는 것 같아. 음, 라인이 너무 지저분하다. 너무 힘으로만 해. 어, 나름 얘는 스토리텔링을 해주네. 지금까지 이런 멤버 별로 없었는데 가서 촬영팀이 가서 찍어준 거잖아. 여기에 왜 안무를 붙여? <laughs> 와, 음정이 안 맞잖아. 와, 진짜 어렵다. 와, 이게 진짜 어려운 부분인데 사실 정답은 없거든요. 지금 노래를 그냥 너무 가볍게만 부르려고 하니까 정확한 필요한 만큼 소리에 힘을 안 주니까 음정 자체가 다 불안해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런 참가자들을 이건 이렇게 힘주고 정확히 음정을 찍어야 돼, 끝까지 밀어야 돼, 이런 거를 가르쳐 주면은 교정이 돼서 좀 많이 좋아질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비엠에스지가 했던 이제까지 세 번째 이게 오디션인데 여기 참가자들이 그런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 거의 뭐 노래나 춤이나 랩이나 완전 초보자 수준, 일반인 수준들이 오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잘하면은 잘하는 거고, 어, 잘하는 멤버들은 그래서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대부분 멤버들은 완전 일반인 수준이라서 트레이닝으로 처음부터 교정을 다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참여하면은 처음 오디션 때랑 마지막 때 테스트 받을 때는 실력이 엄청 많이 달라져요. 근데 그게 원래 너무 서툴렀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어느 학원에 가도 저 정도 교정은 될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 스타일로 멋대로 부른 친구들을 이 회사에서 오디션을 통해서 데리고 와서 교정을 해서 괜찮게 만드는 거는 좋은데, 와, 시작 단계가 너무 낮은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저는 뭐 한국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케이팝 연습생들에 비해서 시작 단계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데, 비엠에스지는 어차피 뭐 그런 일본에서 훈련된 친구들을 구하기도 어렵고, 훈련된 친구들은 뭐 프로듀스 재팬에 가거나 한국 회사로 가니까 어차피 이런 훈련이 전혀 안 된 친구들밖에 못 오니까, 그럼 여기서 좀 일반적인 친구들이 아닌 개성이 강한 애들을 데리고 와서 트레이닝을 시키자, 이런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방식은 저는 동의를 하고, 이 비엠에스지의 회사에 좀 기대를 하는 것도 있어요. 어쨌든 이 친구들이 다른 데서는 데뷔를 하기 되게 희박한 친구들인데 가능성이, 근데 여기에 와서 어느 정도의 예산이 지원이 되고 곡이나 뭐 프로듀싱, 디렉터들이 붙고, 거기에다가 이 비엠에스지라는 회사가 진행하는 뭐 방송이나 콘서트에도 같이 다니고, 예를 들어 챤미나는 워낙 자기 공연이 잘 되는데 일본에서 아레나 투어를 하는데 솔로로 거기에 오프닝 서고 뭐 게스트를 쓸 거니까 홍보 기회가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사실상 기회를 받기 어려운 애들을 돈 들여서 트레이닝 시켜주고 기획 제작을 해주고 엄청난 홍보 효과를 줘서 다른 데서 만들기 힘든 팀이 탄생이 되는 거고, 대중들에게 이런 팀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굉장히 이 회사의 제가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시작 단계가 굉장히 낮고 단점이 많은 친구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솔직한 심정으로 지금 노노걸스에 나오는 대부분의 멤버들이 정말 소수를 제외하고서는 제가 그냥 여기 근처에 중학교에 가서도 한 반에 한 명 정도는 이렇게 하는 친구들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레벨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잘하는 친구들도 엄청 잘하는 수준은 아니고, 근데 어쨌든 그만큼 밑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바뀌어가는 과정이 이 노노걸스, 이 비엠에스지의 오디션을 보는 포인트가 될 수 있죠. 네, 이제 남은 세 팀의 무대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아, 쉽지는 않네 진짜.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단계에서 무대는 뭐 리뷰를 <laughs> 하고 말고 할 게 아니고 진짜 그냥 춤도 <laughs> 서로 다 안 맞고 노래도 서로 다 멋대로 부르고 한 팀이 아닌데, 아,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이 단계에서는 그건 어쩔 수 없다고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넘어가야 되고, 뭐 음정은 맞춰야 되는데 음정들을 너무 많이 틀린다. 그리고 코하루였나요? 저 친구는 이렇게 그러니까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하니까 노래가 많이 불안해져. 그리고 전체적으로 챤미나가 나와서 원곡 따라하지 말고 개성을 가지라고 하고 자기가 항상 시범을 보이잖아요. 다 챤미나를 <laughs> 따라해. 지금 보면 이제 원래 챤미나처럼 안 부르던 애들도 다 챤미나를 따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성을 가지라는 게 챤미나처럼 불러야 된다는 아닌데, 그러니까 이 단계의 친구들은 본인이 개성을 갖고 있으면 그게 트레이너들이, 디렉터들이 그 개성을 뽑아줘야 되는 거지, 스스로 개성을 찾아가기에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한 참가자들이에요. 그리고 개성이 없는 친구들도 많은데 항상 자신의 목소리로 부르라고 하니까 교보재가 없으니까, 근데 앞에서 챤미나가 시범을 보여주면 챤미나를 따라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현재 무대 레벨은 좀 어려운 무대였지만 그래도 이 지금 여기 있는 멤버들이 어, 연습이 된다면은 뭐 노래는 가능성이 보이는 멤버들이 가장 많은 팀이었다. 근데 정리가 좀 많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다들 흉내내는 느낌이잖아. 이게 눈빛이 안 어울려. 정작 본인에게 어울리는 걸 하라고 말하면서 어린애들이 어른 흉내만 내고 있어. 애들 맨날 울더라고.
뭐 여긴 시장 느낌이 좋네. 아, 얘는 노래를 처음 하나 본데? 음, 얘는 음정이 맞네. 여기도 노래 안 해봤네. 그래, 얘가 에이스야. 박자 맞춰. 얘 춤을 못 추네. 근데 이 전 무대도 그렇고 이 무대도, 아니 모든 무대가 여기를 막 엄격하게 트레이닝 시키고 지적하고 하면 얘네들 다 무너지죠. 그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자신감을 북돋아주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는 분위기라서 이렇게 무대하는 것 자체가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저 정도 실력으로. 사실 자신감이 하나도 없을 만한 실력들인데 무대에 와서 그래도 저렇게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뭐 좋은 경험이 되겠죠, 이 사람들한테. 근데 그 후미코였나? 그 친구는 아마 춤을 추면서, 춤이 아, 익숙하지 않더라고요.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해야 돼서 그냥 평범한 음역에서는 소리를 잘 내다가 끄듬에서는 바이브레이션, 비브라토가 안 지켜지는 모습이 있는데, 지금 이제까지 본 멤버 중에 저 멤버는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가서도. 지금 저 친구만큼 이 verse를 잡아줄 만한 톤이 되는 친구가 아직은 없어. 아, 아이쿠랑 아미는 노래를 더 많이 연습해야 돼. 음, 세라가 춤은 괜찮게 춰서 센터 섰는데, 저는 이 원곡을 알거든요. 뭐 유명한 곡이니까 잘 알고 있는데, 이렇게 편곡을 하고 다섯 명의 춤과 같이 노래를 해서 별로 장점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이 친구들이 뭐 잘 소화하지 못하는 것도 있는데 너무 무미건조해요. 이 노래가 원곡은 그런 무미건조함 속에서 감정 표현이 들어가는 건데, 이걸 저런 액션 몸동작과 같이 하려고 하면 되게 심심해지는데, 이 친구들이 그걸 뭐 어떤 감정을 이끌어 나간다던가 점점 고조시킨다던가 와우 포인트를 만들어낸다던가 그런 걸 지금 못하니까 그냥 심심했고, 근데 뭐 다른 무대도 마찬가지였죠. 그냥 뭐 누가 뭘 잘하고 뭘 좀 더 연습을 해야겠다 뭐 그런 거를 보는 그거였죠. 와, 이 무대들을 보고 탈락을 키나? 지금은 그냥 전부를 데리고 트레이닝을 더 시켜봐야 될 것 같은데. 나랑 정반대로 얘기. <laughs> 음, 정말 근데 오늘 했던 무대 레벨은 웬만한 고등학교 댄스 동아리나 밴드 부 멤버들 모아서 일주일 연습시키면 이 정도는 다 하거든요. 진짜 냉정하게 말하면 진짜로. 그러니까 레벨에 대해서는 저는 뭐 지금 단계에서 얘네들이 잘한다 못한다 가능성이 있다조차도 따질 단계는 아니라고 봐요. 이 정도 가능성은 엄-, 대부분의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애초에 노노걸스의 취지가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다, 다 안 된다고 했던 애들을 모아서 만들어 보겠다는 거니까, 사실 이 친구들이 뭐 가능성이 뭐 재능이 있는데 선택 못 받았다 이게 아니라 애초에 그런 것들이 재능도 부족해서 안 된다고 얘기를 들었던 친구들이니까, 아니면은 어쨌든 어떤 재능은 있는데 어떤 재능은 부족하고, 근데 그것 자체가 그 총점이 다른 사람들의 재능보다 뛰어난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활동하고 있는 다양한 걸그룹의 멤버들 중에서 비주얼 안 좋은 친구들 엄청 많잖아요, 일본에. 근데 그 친구들은 다른 장점이 더 높으니까 뽑혀서 활동하고 있는데 이 친구들은 다른 장점이 더 낮거나 아니면 뭐 그 길을 선택을 안 한 거겠죠. 음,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아까 말한 그 후미코라는 친구가 주축이 되어야 된다. 그것만 봤고요. 어, 그리고 아마 모모카가 뽑히지 않을까. 그 둘은 뽑히지 않을까 지금 생각엔 그런데 일단 현실을 얘기를 하는 거고, 말씀드렸듯이 그렇다고 해도 이런 친구들을 모아서 어쨌든 팀을 만들겠다. 한번 얘들이 어디까지 갈 수 있나 트레이닝을 시켜보겠다. 이 친구들은 그럼 선택을 못 받으니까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길게는 못 받아 보잖아요. 근데 얘네들을 끌어올려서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는 게 저도 흥미롭고 궁금하고요. 결과가 거기까지 가는데 이 프로듀서들의 선택도 궁금합니다. 네, 또 저는 다음 방송 볼 테니까요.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